투명교정 회사로 저희가 이제 본을 떠가지고 보내게 돼요. 보내고 나서 인비절라인에 있는 담당자분이랑 저랑 이제 투명교정 계획을 다 세워요. 그게 오케이가 되면 제조시설에서 이 얇은 투명교정 장치 이거를 만들게 되는데요. 이거를 이제 한 개만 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거가 보면 여러 장의 사진을 빠르게 움직이면 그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. 마찬가지로 투명교정도 우리가 처음에 부정교합이 있을 때의 모습과 최종적으로 목표하는 치아의 모습이 있을 거란 말이죠. 그 사이를 촘촘하게 나눠서 이 장치를 10일에 한 개씩 계속 바꿔요. 계속 바꾸게 되면 치아가 움직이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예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처음에는 치아가 이렇게 비뚤어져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인비절라인이랑 저랑 같이 디자인을 해요. 디자인을 하면 여기 애니메이션 보듯이 우리가 이렇게 쭉 펴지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또 다른 인비절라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인비절라인은 디지털 스캐너를 이용해서 3D 본을 떠서 환자분의 입안을 3D 모델링을 한 다음에 움직이기 때문에 환자분과 같이 치료 계획을 공유하면서 동일한 목표 의식을 가지고 나아갈 수가 있어요. 그게 인비절라인의 또 다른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